쿠키런 뚜루루뚜루 오븐브레이크 뚜루루뚜루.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네, 이게 상어가족 송으로 오프닝을 해봤어요. 네, 이렇게 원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해봤는데 어떤가요? <laughs> 하여튼 오늘 오븐브레이크 시즌2 영상 만나볼 컨텐츠는 여러분 새로운 이벤트가 나와서 한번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바로 오늘 모아지 쪽에서 해적맛 쿠키의 보물찾기 탐험이 여러분 나왔습니다. 미션을 달성하면서 보물찾기 탐험할 수 있는 이벤트가 나왔는데 하여튼 오늘 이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원래 그 챔피언스리그를 하려고 했는데요, 그건 좀 나중에 할게요 여러분. 코인 벌기도 나중에 할 거고요. 오늘 보물찾기 탐험 봅시다. 이렇게 여러분 챕터 1부터 3까지가 있고요. 그리고 미션이 이렇게 있으면서 그 미션 그 보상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열쇠들이 많죠. 다 깨야 될 것 같아요. 다 깨야지 챕터 2로 갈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보물찾기 탐험을 하면서 좀 미션을 깨면서 보상을 좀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하여튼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신 다음에 어디까지 갔는지 한번 댓글에 좀 적어주세요. 챕터 뭐 미션 몇 가지 한번 깨왔어요, 이런 식으로 댓글 써주시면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도 해보신 다음에 어디까지 갔는지 알려주세요. 하여튼 그래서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 한번 볼까요? 공지사항을요. 보물찾기 탐험 한 챕터를 모두 탐험을 하면요, 또 다른 보물이 숨겨져 있는 다른 다음 챕터로 갈 수가 있어요 라고 적혀있죠. 뭔가 지도스럽게 뭔가 보물이 숨겨져 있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봐야 될 게 챕터 2가 가장 좋아요, 보물이. <laughs> 그래서 챕터 2까지 빨리 가고 싶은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오늘 보물찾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길을 따라서 여러분 미션을 깨면서 보물을 찾으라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미션 1부터 한번 깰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볼게요. 미션 1은 2만 코인을 주고요. 떼탈출해서 달리기 2만 코인을 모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폭죽을 끼면 좋을 것 같은데요. 폭죽 상자, 그쵸? 이거를 끼면서 한번 떼탈출을 달려볼게요. 떼탈출이 초기화되면서 점수가 사라졌네요. <laughs> 한번 달려봅시다. 그래서 보물을 황금 코인 폭죽 상자도 끼면서 그 다음에 이것도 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볼까? 점수도 중요해가지고 산호초는 안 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점수도 얻으면서 코인도 얻어주는 일석이조. 개꿀이죠? 네, 그래서 한번 달려볼까요? 달리기 전에 여러분 빠진 게 있죠. 시청료. 화면 밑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 꾹꾹 고맙습니다. 좋아요 누르시면서 아직까지 희바 유튜브 구독자 아니신 분들 있나? 네, 구독과 구독 옆에 알람 기능 고맙습니다. 달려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얘로 한 판 하면은 코인 몇 개 벌더라? 한번 해보고 많이 못 벌면은 더 해볼게요.
2만 코인을 모으는 게 예전보다는 쉬워져가지고, 그쵸? 벌써 지금 750원 모았어요. 개꿀! 야, 코인 많이 나온다. 벌써 1000원 벌었고. 이게 그 떼탈출에서 2만 코인 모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누적으로? 그니까 뭔가 좀 여유롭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누적이니까. 한 스테이지에 2만 코인 모으는 게 아니잖아. 설마. 설마 그러겠어? <laughs> 미스터리 박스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근데 진짜 여러분 행복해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이벤트가 많이 나오니까 행복하다. <laughs> 저만 그런가요? 요즘 따라서 이벤트를 많이 내놓네. 영상 많이 찍으라고. 고맙습니다. <laughs> 벌써 여러분 2,000원 모아주는 희바입니다, 여러분. 뭐 코인 모으는 건 뭐 쉽네요. 다음 미션이 어떻게 나오려나? 다음 미션 여러분 이게 길이 그 여러가지 길로 나누려나? 선택지가 이렇게 있으면 좀 헷갈릴 텐데 뭐 보면서 깨기 쉬운 거 같은 거 먼저 깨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화에서 챕터 2까지 가기엔 좀 그렇지 않나? 못 갈 것 같은데? 일단 해본 데까지 한번 해볼게요. 해본 데까지. 아시겠죠? 벌써 800만 점이고 코인은 3,000원 모았어요. 3,000원. 4,000원, 4,000원. 그게 코인이 별로 안 보인다? 느낌 탓인가? 이때 많이 먹어주고. 나이스. 1000만 점 돌파합니다. 제가 또 계정 레벨 40 되면서 점수가 조금 더 올라올걸요? 그쵸? 젤리들이 변했어요. 젤리들이 지금 뭔가 분홍색, 빨간색 뭐 이렇게 있죠? 무지개 쿠키야. 지금 5,000원을 모아주는 희망입니다. 5,000원. 5,300원. 진짜 후추상자가 사기야 진짜. 6,000원 모아줘. 6,000원. 1,200만 점 넣었고요. 야, 점수 개꿀인데? 왕코인 먹어주네. 왕코인. 아, 먹고 싶은데 못 먹었어요. 야, 거대도 못 먹었는데? 일단 점수는 1200만 점 넘어줍니다. 코인은 9,000원. 코인 보너스가 있구나. 9,000원을 모아주고요. 한 판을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해볼게요. 여러분, 어둠 마녀까지 달리니까 지금 코인을 12,000 코인을 벌었어요. 그래서 미션 완료일걸요? 가봅시다. 됐다 여러분. 그쵸? 누적이 누적. 누적 맞죠? 오늘 뭐하지? 됐죠? 미션 1! 떼탈출해서 달리기. 네, 보상 받아주고요. 아, 이게 진짜 이게 되네? 와, 선택지구나. 갈래길, 네. 와, 이게 오른쪽 왼쪽으로 이제 위아래 선택할 수가 있구나. 떼탈출해서 2챕터 도달하기가 있고요. 그리고 매일 미션 완료하고 보상받기.
이게 있네요. 매일 미션 완료하고 보상받기? 헐, 매일 미션 보상받기 이거죠. 6개를 다 깨 되네 이거. <laughs> 와, 6개를 다 깨 된다고? 경기 결과 확인하고 젤리 미션 보상받고 이제 떼탈출에 달리기 한 번 더 달리면 되고, 기억의 섬 오늘 미션 보상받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뭐부터 해야 되는 거야? 잠깐만요. 떼탈출에서 2챕터 도달하기가 먼저일 것 같은데, 잠시만요. 떼탈출 2챕터 도달하기죠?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이제 다 왔거든요? 가자! 2- 가자, 2-. 아, 2- 스테이지. 다 오지 않았나? 다 왔죠? 야, 다 온 거 맞죠? 나이스! 스테이지 2까지로 맞습니다. 이때부터 쓰라베 여러분 소다맛이요. 그쵸? 근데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 됐네? 오늘 뭐하지? 보물찾기 탐험 미션을 완료해줍니다. 미션 2 미션 완료해주고, 네, 구멍 구출권 받아줄게요. 이렇게 되면 미션 3은? 아, 이게 미션 5였구나. 미션 5였구나. 3은 지금 한 판에 미스터리 박스 2개 획득하기. 야, 씨. <laughs> 한 판에 미스터리 박스 2개면은 또 뭐 떼탈출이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까지 해볼까? 미스터리 박스 2개? 와, 자꾸 떼탈출을 가네, 이거. 자꾸 떼탈출을 가네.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 진짜 소다맛 쿠키가 진짜 되는지 바꿔보겠습니다. 나이스! 미스터리 박스 하나 먹어주고요. 하나 또 언제 나오지? 미스터리 박스 2개 먹는 게 목표인데. 근데 이게 여러분 하나 깨니까 미션 1 깨니까 미션 5가 나와가지고 놀랬네. 하나 남았죠? 질주! 체력 또 먹어주고. 여기가 중요한데. 아, 모르겠다. 달려볼게요. 아, 갈 길 먼데. 미스터리 박스도 좀 하나고. 하나 더 언제 나오는 거야? 16개. 펫! 펫 빨리 나와! 체력 먹어주고요. 후후! 9개 남았고. 8개. 질주! 후! 봐봐 여러분, 안 될 것 같단 말이야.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달려보자. 2개. 하나. 질주! 봐봐, 체력이 진짜 부족하다니까 이거? 체력이 부족하다고요 여러분. 봐봐요. <laughs> 2-1부터 달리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그냥 가라고요? 진짜 에바 참치인데 그러면. 봅시다. 호! 미스터리 박스 못 먹었어. 잠시만요. 미스터리 박스 못 먹어. 다시 할게요. 바로 달리기. <laughs> 미스터리 박스 2개 먹기. 여러분 가야 됩니다. 지금 그거 깨야 되구만. 미스터리 박스 먹었어요. 이번에 먹었어요. 아, 밑에 못 먹었네. 체력 못 먹었네.
미스터리 박스 2개 먹는 거야 이번에. 좋아요. <laughs> 와, 못 먹을 뻔. 또 나오겠죠? 이제 드디어 개구리다. 이제 재밌죠? 이제 뭐가 문제지? 체력 진짜 소다 쿠키가 문제인가? 체력이 진짜 높아되나? 가자! 후후! 가면서 또 미스터리 박스 놓치면 안 돼. 근데 너무 빨라가지고 못 먹을 것 같은 느낌 뭐죠? 와, 진짜 빨라. 너무 재밌어. 후후! 또 달리자! 미스터리 박스 잘 봐야 된다. 어디 있었지? 어디서 나오지? 와, 눈 아파. 500만 점 넘었고요. 체력 계속 나오죠? 2개 먹었습니다, 여러분. 후! 과연 미스터리 박스는? 와, 2개 다 나왔어요. 야, 영롱. 와, 영롱한 개꿀? 이렇게 되면 6개 다 모았다. 갑시다. 이번에는 어떤 보상이 기다릴지. 보상받기! 그냥 번개네? 아, 고급 쿠키 상자를 얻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또 깼겠죠? 오늘 뭐하지? 보물찾기 탐험. 야, 깨집니다. 두 개 얻었네요. 영혼 물약, 그쵸? 영혼의 물약 2개 얻어주고, 미션 4는 모든 미스터리 박스 15개 획득하기는 뭐예요, 여러분? 모든 미스터리 박스 15개 획득하기? 아, 이게 누적이구만. 그러면은, 아, 누적이네. 그러면 이제 달리면서 미스터리 박스를 15개 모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이번 영상에 못하겠네요. <laughs> 못하니까 이것도 못 깰 것 같은데. 매일 미션 완료. 잠깐만요. 얼마 남았지? 매일 미션. 골상자랑 경기 결과 확인. 기억의 섬. 자, 기억의 섬 잠시만요. 기억의 끝까지 도달하기네요. 세 번 달릴 수가 있는데 이것도 못하겠네요. 좀 길어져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좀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트로피는 9300개네요. 하여튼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보물찾기 탐험을 좀 만나봤는데요. 지금 달성률이 11%네. <laughs> 하여튼 이런 식으로 미션 1, 2, 3을 저는 깼습니다. 챕터 1. 더 깰 거고요. 근데 영상용으로는 여기까지 찍을게요. 8일 남았네. 8일, 거의 9일 정도. 하여튼 여러분들은 챕터 어디까지 깨셨나요? 어디에 미션 몇 가지? 댓글에 좀 적어주세요. <laughs> 재밌다. 근데 할만한데? 하여튼 오늘 보물찾기 탐험 만나봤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이제 챕터 2까지 간 다음 빨리 저거 얻고 싶다. 폭죽. 하여튼 네, 좋아요 한 번씩 안 누르신 분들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자 되어보시고요. 하여튼 다음 영상 때 만나 뵙겠습니다. 하여튼 안녕!